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샬롬, 오늘도 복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강이 우리의 삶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성령 충만하여 어떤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34편입니다. 내가 주님을 늘 찬양할 것이니 주님을 찬양하는 노랫소리 내 입에서 그치지 않을 것이다. 나 오직 주님만을 자랑할 것이니 비천한 사람들아 듣고서 기뻐하여라. 나와 함께 주님을 높이자. 모두 함께 그 이름을 기리자. 내가 주님을 간절히 찾았더니 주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져내셨다. 주님을 우러러보아라. 네 얼굴에 기쁨이 넘치고 너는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이 비천한 몸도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들으시고 온갖 재난에서 구원해 주셨다. 주님의 천사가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둘러 진을 치고 그들을 건져주신다. 너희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깨달아라. 주님을 피난처로 삼는 사람은 큰 복을 받는다. 주님을 믿는 성도들아, 그를 경외하여라. 그를 경외하는 사람에게는 아무런 부족함이 없을 것이다. 젊은 사자들은 먹이를 잃고 굶주릴 수 있으나 주님을 찾는 사람은 복이 있어 아무런 부족함이 없을 것이다. 젊은이들아, 와서 내 말을 들어라. 주님을 경외하는 길을 너희에게 가르쳐 주겠다. 인생을 즐겁게 지내고자 하는 사람, 그 사람은 누구냐? 좋은 일을 보면서 오래 살고 싶은 사람, 그 사람은 또 누구냐? 네 혀로 악한 말을 하지 말며 네 입술로 거짓말을 하지 말아라. 악한 일은 피하고 선한 일만 하여라. 평화를 찾기까지 있는 힘을 다하여라. 주님의 눈은 의로운 사람을 살피시며 주님의 귀는 그들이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신다. 주님의 얼굴은 악한 일을 하는 자를 노려보시며 그들에 대한 기억을 이 땅에서 지워버리신다. 의인이 부르짖으면 주님께서 반드시 들어주시고 그 모든 재난에서 반드시 건져주신다. 주님은 마음 상한 사람에게 가까이 계시고 낙심한 사람을 구원해 주신다. 의로운 사람에게는 고난이 많지만 주님께서는 그 모든 고난에서 그를 건져주신다. 뼈마디 하나하나 모두 지켜주시니 어느 것 하나도 부러지지 않는다. 악인은 그 악함 때문에 끝내 죽음을 맞고 의인을 미워하는 사람은 반드시 마땅한 벌을 받을 것이다. 주님은 주님의 종들의 목숨을 건져주시니 그를 피난처로 삼는 사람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다. 아멘. 하나님은 다윗을 사랑하시고 다윗을 인정하셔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하나님께 인정받고 왕으로 기름 부어 세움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환난과 고난을 겪습니다. 사울왕에게 쫓기고 사람들에게 비웃음거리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살기 위해서 미친 채 하면서 쫓겨난 다음에 다윗이 쓴 시입니다. 다윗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원해 주셨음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사방으로 막히고 우리의 삶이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늘 찬양하면서 그의 입술에서 찬양이 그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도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겠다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간절히 찾을 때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비천한 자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두려움의 소리를 건져내 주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주셔서 그들을 지키시고 그들을 건져주십니다. 우리가 그 크신 주님을 피난처로 삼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늘 하나님의 도움, 하나님의 채움을 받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모든 필요들을 채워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젊은 사람들에게 주님을 경외하는 길을 가르쳐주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요즘 많은 젊은 사람들이 주님을 떠납니다. 주님을 섬기는 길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즐겁게 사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좋은 일을 보면서 오래 살 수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이 세상의 권력이나 스펙을 따르고 이 세상의 문화를 쫓는 사람들이 아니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인생을 즐겁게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악인들은 심판하시지만 의인들은 구원하십니다. 마음이 상한 사람들을 가까이 하시고 그들을 치유해 주십니다. 그리고 낙심한 사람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가 믿음을 지켜나간 이 세상 속에서 때로는 고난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그 고난 중에서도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찬양할 때 주님은 우리를 그 고난에서 건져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의 상황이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의 도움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향하여서 미쳤다라고 말을 하더라도 우리가 주님 안에서 온전한 사람이라면 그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여러분을 그 고난에서 건져주십니다.